우리가 믿음이 좋다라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믿음이 좋다. 기도를 많이 한다. 예배를 하나도 한 번도 빠지지 않는다. 매일 성경을 읽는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라고 하셨습니다. 쉬운 거예요. 사과나무에는 사과가 열립니다. 사과가 열려야 사과나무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선은 사람 사랑이 무엇으로부터 나오느냐? 하나님 사랑이 기본이 되고 순서적으로 사람 사랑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크리스찬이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 가정과 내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아, 정말 크리스찬은 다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느냐. 가는 곳마다 아, 교회 다니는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가. 우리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들, 특별히 가족과 특별히 여러분 직장과 사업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아, 저분 참 교회 다니시는 분이고 참 다르시구나를 알 수 있는가. 이것은 예배 횟수와는 사실 상관이 없죠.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캐나다에서 다녀오신 목사님이 하신 말씀, 그 한인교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현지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예배 중에 목사님이 광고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교도소에서 이제 재활을 받아야 되는, 그러니까 교도소에 있다가 출소가 되면 뭐 우리나라도 그러겠지만 그 나라도 이제 범죄자들을 이제 채용하고 쓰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들이 이제 어쨌든 간에 사회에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재활을 해야 되는 시간들, 그러니까 기술을 배우고 좀 사회를 익혀가는 시간들을 가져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을 아마 교회에서, 지역의 교회에서 교도소와 협력해서 받는 거죠. 그래서 각자의 가정에 6개월 정도씩을 이렇게 같이 있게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갱생할 수 있게끔 배려해 주는 거죠. 목사님이 이제 그 광고를 하셨다는 것이죠. 이제 이번에 교도소에서 이제 출소하시는 분들 한 30여 분 정도가 계신데 이분들을 좀 맡아서 6개월 동안 같이 좀 케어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손 들어 달라고 했는데 깜짝 놀랐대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손을 들고 그분들을 이렇게 자기 가정으로 맞아들여서 한 6개월 정도 이제 이분들이 이제 갱생하는 동안에 이제 교회에서 각 가정이 보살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예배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드리지 않지만 그분들의 삶 그 자체는 정말로 우리가 쉽게 한국에서는 가능하지도 못하고 또 어떤 일반 사람들도 할 수 없는 것들, 사실 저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성폭행범이나 성범죄자가 출소를 했는데 저희 집 딸이 셋이나 있는데 저희 집에 그 사람을 데려다 놓고 6개월 정도를 집에서 케어해 줄 수 있을까? 물론 이제 뭐 집의 구조와 문화가 좀 다 차이가 있으니까 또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겠지만 온전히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바와 달리 미국이나 유럽의 정말 신실한 크리스찬들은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그 삶의 자리에서 항상 그 선을 행하는 모습들이 또 남을 돕는 모습들이 묻어나온다는 것이죠. 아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100년 전에 이 땅에 선교사들이 아무 것이 없어도 이곳에서 얻어질 것이 아무것도 없이 온전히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모든 물질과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섬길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이 바로 그들의 열매, 나타난 열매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들의 믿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되는 것일까요? 원래 태어나서부터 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여러분 주변에 믿음은 없는데 나보다 착한 사람 많으시죠? 저 친구는 믿음이 없는데도 나보다 순하고 착하고 나보다 좀 더 올바른 사람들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원래 그 사람이 착하냐 안 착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의 이끌림을 받느냐, 그 사람의 주인이 누구냐, 이것을 찾는 자리예요. 여기서 오늘 본문이 바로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 뭐 궁극적으로는 재림의 때라고 이야기하고 심판의 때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이때에 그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이제 모든 민족을 모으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내용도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른편에는 양, 왼편에는 염소를 둡니다. 그러면서 오른편 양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을 위해서 34절 말씀 보세요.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여기서 표현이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창세로부터 너에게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라고 이야기해요. 결국엔 창세전부터 우리에게 그 양들에게 허락하신 그 나라가 이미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복 받을 자들이 아니라 이미 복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이냐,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 우리는 특별한 부르심 가운데 창세 전부터 택함을 받고 그 택하심 속에서 이제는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받지 않고서는 결코 그 사랑을 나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 내가 복받은 사람인가 복받은 사람이 아닌가.
저희 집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는 전화가 옵니다. 하나밖에 없는 걸 언니가 먹었네, 오빠가 먹었네, 아빠 이게 없네, 저게 없네, 막 싸워요. 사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전화가 와서 아빠 내가 동생한테 양보했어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가는 길에 그거 더 사서 가져가죠. 더 주겠죠. 풍족하지 않은, 그러니까 아마 저희 때가 그나마 그래도 저희 시대보다는 좀 덜 싸우는 것 같아요. 저희 때는 더 싸웠던 것 같은데 먹을 게 한정돼 있잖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뭐 잘 먹죠. 먹는 거 가지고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없으니까. 내 손에 여유 있게 들어온 것이 있으면 사람은 누구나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놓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들. 이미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고 이미 우리에게 생명의 복이 있고 영생의 복이 있고 매번 말로는 이 땅을 바라보지 않는 인생이라 하면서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생각이 이 땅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 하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미 하늘의 복을 받아 하늘의 복 받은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자꾸 복 받은 사람이라는 걸 잊어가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자꾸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이 특별하게 부르신 사람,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그 섬김과 나눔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그 넉넉한 복을 이미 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35절에 보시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들에게 오른편이 허락되고 복이 허락되고 천국이 허락되는 이유는 우리 주님이 주릴 때 먹을 것을 드렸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드렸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는 거예요. 이 여섯 가지 이야기들을 보면서 무엇입니까? 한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그 고통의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섬겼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언제 주님을 섬기셨습니까? 근데 이게 맞아요. 37절 시작할 때 뭐라고 이야기해요? 이에 의인들이 대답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린 것을 보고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여러분, 이게 뭐예요? 지금 이 의인들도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언제 섬겼죠? 제가 언제 그렇게 했죠? 여러분, 이것은 뭐예요? 이미 이 사람들이 의식을 하고 섬겼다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도 모르는 중에, 우리가 이제 부지중에, 여러분 부지중이라는 의미는 무엇을 말하냐면 그 사람의 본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일을 하는 것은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무언가를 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어, 이런 표현들을 할 때 우리가 어때요? 우리의 본성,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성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도를 가지고 뭔가 행하는 사람과 이런 이미 하나님께 복을 받아 이미 영생의 자리에 초대되어 천국을 누리는 사람의 기본적인 모습 무엇입니까? 생각하지 않아도, 내가 뭔가 의지를 가지지 않아도 삶의 모든 자리에 자연스럽게 주님을 섬기는 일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우리 주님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0절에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그러니까 내 형제라는 표현이 무엇일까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형제라는 표현을 사용하실 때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기의 가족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라고 먼저 이야기해요. 먼저는 1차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내 주변의 사람들, 내 가족들, 내 형제들 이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있는 성도들을 돌아볼 수 있었는가. 이것이 막 의지를 가지고 내 생각 가지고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마음을 딱 주셨을 때 즉각적으로 그냥 마음이 탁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 본성이라는 거예요. 본성. 나도 모르게. 그런 일들은 뭐예요? 여러분, 의지를 가지고 하는 행동은요, 꼭 기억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그때 줬잖아. 내가 그때 도와줬잖아. 근데 여러분, 부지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가 그랬어? 내가 그때 그렇게 섬겨줬나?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그냥 그 사람의 일상과 삶의 자리가 섬김과 나눔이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가끔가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때 권사님이, 그때 집사님이 그렇게 도와주셨잖아요. 아, 그치. 내가 그러지. 그때는 말이야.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고 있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의지를 가지고 그 사람을 도왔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삶, 선을 행할 때에 막 망설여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게 아니라 이미 주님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면 내 주변에 특별히 형제들에게, 또 물론 가족과 주변의 연약한 자들에게 그냥 마음으로 도울 수 있는가, 이것이에요. 어제 아내가 어떤 이제 그 페이스북에 어떤 그 영상을 하나 보내줬어요. 어떤 목사님과 사모님 가정인데요. 첫째를 낳고 계속 세 번 유산을 한 다음부터 이분이 이제 봉사를 이제 장애가 있는 아이들 이런 봉사를 한 건데 한 12년 동안 8명의 아이들을 이제 입양을 한 거죠. 근데 그 8명의 아이들이 전부 다 온전한 아이들이 아니에요. 막 장애가 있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거나. 근데 저희 아내도 그걸 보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마지막에 이제 저희 어제 기사에 나왔던 한 아이는 9살짜리 아이를 이제 입양을 했는데, 이 아이는 이제 너무 지능이 떨어지고 문제가 있다 보니까 입양을 했다가 파양을 당했던, 그러니까 그 집에서 버린 거죠, 이 아이를. 그러니까 이 아이가 상처가 엄청 많은 아이인데, 이 아이를 이제 그 데려오는 과정을 이제 아마 다큐멘터리처럼 이렇게 찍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이 아이가 그 파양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있으니까 안 가려고 막 바둥바둥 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이제 목사님 사모님 가족이더라고요. 이 사모님이 아이를 가자 가자 해서 와서 형제들이 다 형들이랑, 그러니까 제가 보면서 진짜 친형제들보다 더 이 아이가 이제 입양되어 온 아이니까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 아이는 다시 자기 이제 요양원으로, 아니, 보육원으로 가려고 막 바둥치는 거죠. 근데 잠깐만 기다려봐 한 다음 그 다음부터 다른 아이들이 이제 이 아이 앞에서 막 재롱도 떨고 그 아이보다 어린 아이들이 와서 막 자꾸 이제 막 같이 이제 뭔가 하려고 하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이들 표정이나 아이들 그 모습을 보면서 저건 도저히 여러분 그 강압적으로 해서 될 수 있는 그 분위기가 아니더라고요. 왜 그런지 봤더니 이 사모님과 이 목사님이 정말 사랑으로 그 아이에게 그 아이를 축하해주고, 그 아이가 처음 이제 집으로 데려오는 그날 막 환영식을 하고 막 다 꾸며놓고 케이크를 사놓고 이름을 이제 하면서 우리 가족이 되는 거야 하면서 그 아이에게 계속 안아주고, 처음에는 이제 그 아이가 편하게 놔주고, 첫날은 잠을 못 자는 아이를 끌어안고 밤새도록 아이를 끌어안더라고요. 안아서 재우려고 못 자니까. 근데 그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 아, 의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게, 나중에 아이들이요 엄마 아빠를 바라보는 모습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엄마라고 부르고, 또 마지막 장면 이제 엄마, 내게 엄마의 자리를 허락해줘서 고마워 하면서 이제 아이를 이렇게 끌어안아주면서 이렇게 나오는 장면이었는데, 야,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저와 저희 아내에게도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우리도 한 명 더 했더니 아, 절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건 쉽지 않다고. 지금에 있는 아이들도 <laughs> 힘들게 키우는데 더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그냥 그 사랑이 어디서 기인된 것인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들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된 존재임을 기억하는 삶이에요. 여러분, 가장 그래서 어디에 우리가 지금 놓치지 말아야 되냐면, 내가 누구인가를 자꾸 놓치면 여러분 세상에 휩쓸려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서 있는가를 자꾸 놓치면 세상의 욕심 가운데 넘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이제 41절에 보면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저주는 또 무엇입니까? 여러분, 착하고 충성된 종과 반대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요? 이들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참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많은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죠. 우리가 교만하니까, 저도 뭐 교만하니까. 왜요? 남을 도울 수 있을 것 같고, 남을 섬길 수 있을 것 같고, 남에게 무언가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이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항상 그렇지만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건 거기서 보는 거죠. 여러분의 믿음의 자리가 지금, 나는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나는 지금 부족하니까 할 수 없어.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평생 못합니다. 그때 무엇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기억하셔야 돼요. 작은 자를 섬기는 그 의인이라 칭찬받는 것은 무의식 가운데 내가 생각을 하고 안 하고 계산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내게 섬김의 자리가 주어졌을 때 마음 다해 섬기고 마음 다해 나눌 수 있는 것. 여러분, 제가 왜 나눌 수 있다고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줄 아세요? 저는 제가 특별한 사람이라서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도 그런 나눔 속에서 커왔고 그런 섬김 속에서 자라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에 대한 많은 감사가 있고 그 많은, 제가 <clears throat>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받을 수 있는 사랑을 다 받았다고 확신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목사로서 성도들에게 받을 수 있는 사랑을 다 받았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이 교회 오기 전에 어르신들을 섬겼는데 한 150명 되는 어르신들을 섬기고 그분들과 사랑을 마지막 예배를 드릴 때 제가 그 말씀 드렸어요. 너무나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너무나도 저에 대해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야, 제가 청년 사역이 제 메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는데 어르신들 사역이 저에게 메인으로 끝날 줄은 몰랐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너무 감격과 감사가 넘쳐서 그분들에게 이런 약속을 하고 왔던 것 같아요. 그 교회에 제가 이제 받은 사랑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어디 가서든 제가 사랑을 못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목사가 되지 않겠다. 여러분, 이제 핑계대지 못할 목사라는 거예요. 이미 제게 받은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진 것을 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제게 많은 것이 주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유는 제가 이미 많은 것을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저를 믿는 것이 아니라 제게 허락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고 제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충만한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바라보면 자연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의 자리 놓치지 마셔야 돼요. 오늘 누구를 찾아야 됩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지극히 연약한 자로 여러분 주변에 서 있을 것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에 비추면 여러분 오늘 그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오늘 그 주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연약한 자를 주님으로 바라보며 주님처럼 섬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믿음이 있고 여러분의 믿음은 확실한 것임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또 교회와 모든 만나는 자리자리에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처럼 대하여 여러분 이 주님께 진정한 칭찬받아서 오늘 하루 행하는 모든 일에 우리 주님이 기억하시고 잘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내가 어렵고 힘든 자리에 오늘 너의 도움을 내가 받았다. 오늘 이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기쁨의 존재로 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내 주변에 작은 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내 주변에 주님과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우리 주님은 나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나를 잘 섬겼다. 네가 나를 주릴 때 먹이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벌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지 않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안 보이는 주님 어떻게 섬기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물어보겠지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내 주변에 모든 사람을 나와 같이 여기고 온전히 섬기는 자리. 왜냐하면 이미 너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에. 오늘 상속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기업을 분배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복된 존재로, 생명을 얻은 존재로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시간 우리가 오늘 주님을 찾아 주님을 대접하며 주님을 찾아 주님을 섬기는 귀한 하루를 살며 우리 주님만을 기뻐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섬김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주님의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언제나 우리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